형님, 이렇게 가벼운 낚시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적응 안 된다.
맨날 메탈만 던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조심히 가요, 형님.
음.
어. 자, 오늘은 저번에 왔던 포항의 갯바위 포인트에 왔는데 오늘 오랜만에 삼치보이랑 같이, 삼치보이는 오늘 볼락 낚시가 처음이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나?
거기 앞으로 정면으로.
음.
예.
파도가 좀 큰데?
아, 좀 너무 심하면 나오, 나와야 되고. 자, 너울이 너무 심하네. 네, 이동해요. 이동. 와, 이건 배신이야. 분명히 바람이 없다고 했는데 바람도 불고. 아, 생각보다 너울이 많이 쳐서 갯바위 낚시를 못할 것 같아요. 하하. 여기는 석병일리 방파제인데 혹시 낚시할 만한 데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얼마 전에 대포한치를 잡았던 장길리 방파제. <laughs> 형님 오늘 되게 신나셨네.
좋아, 좋아.
어, 오랜만에 낚시라. 아, 형님 오늘 볼락 타작해야 되는데 사 인분 네 마리?
사 인분, 사 인분만 잡히네. 나 볼락인가?
아, 지금 너울이 너무 많이 쳐가지고 지금 다른 쪽 갯바위나 이런 곳이 낚시가 조금 어렵습니다. 으, 시끄러. 제발 너울이 심하지 않기를. 어, 낚시 찬다. 네. 아, 방금 잡았는데 영상으로 찍지 못했습니다. 아, 사이즈가 진짜 커요. 엄청 좋은 사이즈. 자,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형님, 저 있는 데로 와. 아, 일로와. 여기로. 거기서 할 거야? 네, 저희 옆에서 방해 안 되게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형님 일 그램으로 바꿀래요?
아니, 야, 갑자기 있다가.
일단, 일단 형님 스타일대로 해보고 안 되면 말해요.
어. 예.
볼락 캐스팅 맞죠? <laughs> 오! 나이스. 아, 빠졌어.
어떻게 했어?
그냥 폴링 중에 때렸어.
와, 씨. 지금 추워가지고 생각이 없다, 야. 아무 생각이.
와, 엄청 많은데. 와, 바글바글하다.
새끼들 왜 안 오냐고. 진짜 씨발 짜증나게 하네.
자, 이제 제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되겠다. 너무 시간 많이 끌었다. 와, 이 정도 저 잡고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이게 최악이야.
너, 너 다른 데 살리면서 토하지? 어? 새끼들 불안해서 불안치라고. 어? 이거 딱인데?
에이, 형님, 형님 영상이 있잖아.
오늘부터 씨발 안, 나이스 후커 안 치자. 안 치칭.
<laughs> 어?
아까 저기 끝에 있잖아?
제 네.
왔어? 어이씨. 리트리브?
아, 리트리버.
천천히 리트리브?
방금 제가 속도.
아, 아, 씨발 귀엽다. 이렇게?
잠시만요.
나 한입 깨물어 봐도 돼?
<laughs> 사이즈 좋은데?
어, 좋은 거야? 어, 청골?
사이즈 좋잖아요.
어이씨, 나는 안 오냐고.
안녕? 어, 얘 두 마리야. 안녕? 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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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브. 아, 또 다시 온 양포항. 예, 쭉 가요, 쭉. 오케이, let's go.
뭐, 뭐, 뭐.
<laughs> 결국은 차에서 쉬다가 오전 피딩 보러. 제발 부디 오전 피딩에는 손맛을 볼 수 있기를.
울고 돌아.
돌고 돌아 상길리 방파제. 으아, 추워.
낚싯대 왜 샀냐?
<laughs> 그럼 이제 왜 사냐까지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씨, 아.
와, 너무 추운데 너무 예쁘다. Nice! Nice! 잡았어, 잡았어. Nice! 형님 일로 와요. 리, retrieve, retrieve. 형님 오전 피딩 온댔죠? Nice. 와, 이 순간을 기다리길 잘했다. 아, 오전에 오늘 피딩이 좋을 것 같아서 복귀하지 않고 아침에 해 뜨는 걸 좀 기다렸는데 오전에 좀 clear 계열로. 오, 좋다. 오케이. 오케이, 걸었다. 우. 에? 아, 돌팡망둑. 제이제이 몰라요? 돌팡망둑이라고 불러. 으, 가라. 앞에 있다. 앞에 지나간다. 오케이. 빠뜨리면 안 돼. 빠뜨리면 안 돼.
와, 겁나 큰 덩어리 들어. 오! 형님 상층에 있다. 헐. 아, 애들 상층에 있네. 던지자마자 때려.
진짜 못 때려?
예.
존나 신기하게?
오케이. 음, 나이스.
아, 존나 무섭다.
잡으면 되죠. 우. 형님 오전 핀, 피딩 올 거라 했죠?
어, 나, 나한테는 안 와.
와, 형님 사이즈.
아, 존나 좋겠다. 아, 싫어.
바로 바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집어를 시키는 거죠. 둘이 같이. 어때요? 든든하죠?
아, 네.
오! 오케이.
오이, 어, 뭐지?
거봐.
존나 신기하네?
나이스. 후. 형님 제 저쪽으로 던져봐. 저쪽으로.
오, 존나 신기하네? 나, 나 안 물어?
<laughs>
어, 신기하네. 나는 진짜 안 물지?
신기하죠 형님? 재밌죠? Oh yes. 오전 피딩에 뽑겠다 이거 좀. 이 후, 후다닥 할 거거든요? 입질 끊기기 전에 무조건 잡아야 돼 이거.
내가 안 물어.
아, 이 피딩 끝나면 안 되는데. 잡, 오케이. 아, 리트리브해. 봐봐. 웜, 웜.
어,
이 바늘이 웜이 먼저 걸려가지고. 아, 까비 까비.
아, 안 물어?
어, 형님 거기 있다. 맞아 맞아 맞아.
어?
상층 있잖아 여기 상층.
어,
거기 노려야 돼. 지금 라이징한다. 라이징한다. 어, 라이징하죠.
응,
저 잡아야 돼. 따라와 새끼야. 아, 오다 말았어. 형 이쪽 노려봐. 라이징하는 쪽 잡힐 거예요. 퉁, 퉁, 퉁,
어,
퉁. 섬 같은 데 들어가는 거 보이죠?
어,
저기가 이제 농어가 잘 나와요.
어,
농어는 관심 안 가질 거야.
그래?
예. 농어는 손님고기야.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절대 안 끝났어. 더 있을 거야. 오케이. 아! 아! 할 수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아직 더 있어. Let's go. 오케이? Hey man.
너의 말을 믿지 않아.
Let's go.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오!
왔다!
나이스! <laughs> 어, 뭐야. 아, 돌팡망둑이다.
돌팡망둥 잡은 것 같아.
잘 빼야죠. 빼줘요?
하.
에이, 줘봐요. 이씨차.
돌팡망둥을 잡았어.
꽝 면했다. 면꽝.
올해 마지막 볼락이다. 이게.
진짜요? 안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조졌네. 오늘 괜히 들여왔네. 선상을 갈 거죠?
선상은 가겠다.
아.
그냥 워킹은 모르겠다.
여, 여, 여수 한번 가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오케이. 아, 아.
역다이 없다.
나이스.
야, 지금 날라다니냐? 이거 한번
<laughs> 형님, 상층 리트리브 조금만 더 빠르게 해봐요. 와, 얘 사이즈 좋다. 얘 방금 봤죠? 움직이는 거. <gasps> 와, 진짜 때깔 좋다. 때깔 좋노. 아니, 방금 입질 받았어. <laughs> 나이스! 후. 어?
이거 신기하단 말이야?
<laughs> 우!
상층?
상층.
어우.
상층 조금만 빠른 리트리브. 줄까요? 제가 쓰는 거? 어? 형님, 저 주변에 많, 많은 것 같아.
응? 어디?
형님 정면 쪽에.
네. 잘 안 찍어졌나?
오케이! 아! 형님 있어, 있어. 아.
어, 거기 오늘 없다.
아니야, 아니야. 그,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오케이, 입질. 네. 형님, 이 중간 지점에서 입질 다 들어와. 최대한 장타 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끝만 없는데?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존나 잘 잡는단 말이야? 존나 신기해. 와, 사이즈 좋다.
어? 현재
아, 先生.
엄마 어떻게 잡습니까?
저는 retrieve. 조금 빠른 retrieve. 제가 말했던 거.
어?
와!
아!
입질 왔죠?
어.
그거봐, 그거봐. 그, 그, 그 느낌 찾아요, 계속. 똑같은 패턴이야, 계속. 오케이?
씨발, 통 어깨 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아, 이게 볼락이 수심층도 중요한데, 어, 입질.
어, 통, 통, 통.
어. 나이스! <laughs>
어, 아, 왜 안 무는데, 이 새끼야.
형님 톡톡했죠?
몰라, 안 왔어. 나 니꺼 보고 통 하는 거야.
아, 제 거 톡톡 본 거예요?
어.
아, 미쳤다. 지금 오 점 피딩.
어.
미쳤어. 개꿀잼.
아.
아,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수심층도 중요한데 딱 그 입질 구간도 중요한 것 같아.
어. 음.
아, 되게 신기하네. 아, 이 생각을 못했네. 입질 구간이 되게 중요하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어, 어, 한, 한 왔는데, 그냥 갔어.
안 돼! 놓쳤어요?
어, 다 못 먹었나 봐. 한 번 딱.
톡하고 말았어? 이제 형님 입질을 받는 빈도수가 높아졌잖아요. 그럼 잡을 확률이 있다.
야, 일단은.
어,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다는 사실.
아, 이제, 이제 잡을 거니까.
아직 한 마리 못 잡았다는 사실.
잡으면 된다는 사실. 저 라이트대로 하는데 유엘대로 하면 얼마나 더 재밌을까 싶어.
어.
어? 진짜?
어, 어, 근데 안 못 먹지? 본신까지 안 와. 예신만 오고.
아! 아!
본...
오케이.
아따.
나이스!
아.
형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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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뜨리면 안 돼, 형님.
안 돼.
빠뜨리면 안 돼, 형님. 거기 올려놓고 잠깐만 사진 찍어줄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오케이. 자, 기다려봐요.
첫 볼락이다. 내 인생 첫 볼락. 이 장군 새끼.
<laughs>
너무 좋다, 이씨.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너무, 너무 늦게 갔어.
<laughs> 나이스. 뭐야? 고돌이. 잠깐만. 어? 부시리 새끼네. 바, 방어 새끼인지 부시리 새끼인지. 잘 가라. 자, 포항 장길리 볼락.